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아주 잘 알려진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백성들을 통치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또는 백성들이 히스기야의 이런 정치와 통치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오늘 본문에서 잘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구 장 이 절에서 십일 절 가운데 보면요, 히스기야가 왕이 돼서 했던 그의 통치와 그리고 신앙적 행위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랬고요. 삼 절에 보면 첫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했고, 사 절 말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오 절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육 절 말씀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칠 절 또 낭실 문을 닫음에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팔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구 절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서로 사로잡혔느니라. 십 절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십일 절 말씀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히스기야는 왕이 된 이후에 그들의 조상들의 악한 그리고 불신앙적인 불의와 불법을 행했던 역사들을 백성들과 지도자들에게 낱낱이 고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고 성전 개혁운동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이런 신앙적인 도전과 그리고 격려와 권면에 대해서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 본문의 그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십이 절 이하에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스론 사람 중 삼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쭉 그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고 있고요. 십육 절에 보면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의 이름에 레위 사람들이 받아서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신앙적으로 권면하고 그들을 도전했을 때 백성들과 그리고 중간 지도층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적극적으로 신앙적 그리고 긍정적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지도자가 먼저 말씀 가운데 서야 된다는 사실을, 그 중요성을 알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요. 이렇게 히스기야 왕의 권면과 명령, 도전, 그리고 백성들의 긍정적, 적극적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이, 하나님의 성전 개혁운동이 어떻게 진행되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이에요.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요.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십육 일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신속하게 하나님의 성전 수리와 함께 성전에서 예배하는 제사 드리는 성전 재건운동이 그리고 성전 개혁운동이 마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공부한 대로 아하스 왕에 의해서 유다 나라는 하나님을 떠났고 말씀을 떠났고 그로 인해서 왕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함으로써 나라가 망가졌고 그리고 백성들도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된 겁니다.
바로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세우시고 히스기야의 마음속에 선한 마음을 주셔서 이제 성전을 개혁하고 수리하게 하는 선한 신앙운동을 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았는데요. 우리가 인간적 안목으로 바라볼 때 때로는 역사가 혼란스럽고 격랑에 빠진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역사를 실수 없이 이끌어 나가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시는 중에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선한 마음을 주시죠. 선하고 신앙적인 신실한 그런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셨다면, 그리고 특별한 남다른 비전과 그런 뜻을 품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마음을 우리는 지체하지 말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순발력 있게 순종해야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을 주실 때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위해서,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순발력 있게 순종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왕국 유다가 아하스의 악한 정치와 불신앙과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무너지고 혼돈에 빠졌지만 하나님이 나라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히스기야를 세우시고 히스기야 마음속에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것을 오늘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실 때 우리가 지체 없이 순종할 수 있는 영적 순발력들을 허락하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점진적으로 확장되어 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